2008년 금융위기 때 전 세계는 거대한 경제 침체에 빠졌었어. 당시 미국이 대규모 주택담보대출 이른바 서브프라임 모기지 부실로 위기를 맞은 건데, 한국은행은 과감하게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위기 극복에 성공했지. 하지만 모든 약이 그렇듯 여기에도 부작용이 있었어. 돈이 실물 경제가 아닌 부동산 시장으로만 몰려들기 시작한 거야. 옷 공장처럼 수요가 늘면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것과 달리 땅은 늘릴 수 없으니까 말이야. 이건 마치 서울 여의도 면적의 350배가 넘는 숲의 나무가 몽땅 사라진 것처럼 희소성이 극대화되는 효과를 낸 거지. 그렇다면 2014년에도 금리를 내렸는데 왜 2008년 같은 경기 회복 효과는 없었을까? 바로 한국은행의 의지 차이였어. 2008년에는 금융위기 극복을 위해 금리를 얼마든지 내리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었던 반면 2014년에는 정부 압력에 떠밀려 마지못해 금리 인하를 했던 거야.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이겠구나라고 시장이 받아들이니까 돈이 부동산으로만 쏠렸던 거지. 이런 현상을 바로 유동성 함정 liquidity trap이라고 해. 아무리 돈을 풀어도 투자나 소비로 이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현금을 보유하려고만 하는 현상인 거야. 2014년에 한국은행은 경기 회복이라는 소기의 목적은 달성하지 못한 채 부동산 시장의 거품과 가계 부채만 폭증시켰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던 거지. 결국 통화 정책의 성패는 단순히 금리 조절 같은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책 당국이 시장에 보내는 확고한 신호에 달려있다는 거야. 구독, 좋아요 누르고 새로운 영상도 받아봐.